King is back.
줘야지. 아, 킹스웨이 그거 왕의 귀환 이 나 창 피해주고 Q 피해주고 이거 더 밟으면 안되고.
플리시 공구일육오일사팔 님 두 개 감사합니다. 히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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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죽어야겠다 그냥. 일단 자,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 여러분들. 아, 신고식 뭐야. <laughs> 신고식이래. 신고식 일 데스. 아, 아 근데 제이스야. Q가 오래 걸려서 걸린 뒤에 잡힌 Q라 이거. 아, 제이스. 일단 여기 티어 구간은 다이아 구간인 것 같은데? 다이아 다이아 삼, 사 구간인 것 같아요. 어, 뭐야 이거 뭐지? 아니야 아니야, 가지 말자. 내가 난입인 거를 확인했어야 되는데 정복자 든 줄 알아가지고. 원래 정복자 든 제이스가 일 렙 때 들어오거든요? 니달리 간다. 니달리. 니달리가 지금 자르반이 윗정글인데 니달리가 안 보이면은 니달리가 무조건 미친 거죠? 근데 bottom이 싸워가지고 손해를 봤네. 트포로 갈게요 여러분들. 제이스 같은 챔프들은 몸이 약한 챔프들이기 때문에 트포로 갑시다. 원래 탱커류 챔프들이 나왔을 때는 심파자를 갔는데 탱커류 챔프가 아니니까 제이스는. 일단 연운에다가 톱날단검 안 나왔으니까 아직까지는 할만하거든요. 이 톱날단검 나온 시점부터 다리우스가 좀 많이 힘들어요. 근데 톱날단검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괜찮다라고 볼 수 있죠.
박그래님 세 개 감사합니다. 히히.
박그래니 세 개 감사합니다.
선열다리우스는 안 가시나요?
어, 선혈은 안 가죠. 이거 좀 맞으면서 어, 저 연기를 할 건데
플리시 공구일육오일사팔 님 한 개 감사합니다.
끌어주고. 오케이, 안 써도 되죠.
히히.
오케이, 깔끔하게 맞아주면서 이로, 일로 들어와라. 라인이 애매했거든요. 예, 플래시를 쓸 필요가 없었어요 방금은. 자르반의 이큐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아, 별풍하면 가린다고? 아, 그거 오케이. 예, 너무 빠른데? 잠깐만.
오지지우님 한 개 감사합니다. 히히.
들어와 들어와. 아, 안돼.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이러면 죽었잖아. 이러면 나 죽어. 이거 화면 제가 잠시만요. 이거 설정을 좀 해놔야겠다. 아, 왜 이렇게 바빠?
마트 다녀오셨어요?
그래서 전령을 먹어서 지금 니달리가 mid 아니면 top인데 지금 top에 올 것 같죠? top 라인이 좋기 때문에. 아, 말하자마자 오네. 아, 이러면은 일단 창 피해주고 Q 피해주고 이거 더 밟으면 안되고.
플리시 공구일육오일사팔 님 두 개 감사합니다. 히히.
잡았어요. 잡았고. 오케이, 잡았고. 이거는 안전하게 이큐로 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좋아. 나쁘지 않았다. 이큐. 여러분들 이큐 콤보는 영원합니다. 다리우스 이큐 콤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이큐 콤보. 이 실전에서 쓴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이큐를 찬양해야 돼요. 이건 다리우스가 좋은 점 이큐. 아, 확실하거든요. 성능이 확실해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큐는 이럴 때 쓰면은 거의 산다고 봐야죠. 아, 꼬꼬마니 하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군입대를 하고 난 뒤에 조기 전역을 하게 됐고요. 조기 전역에 관련된 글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제가 게시를 해놨어요. 어, 시간이 되신다면 그거 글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근데 다리우스가 제이스 상대로 반반 간 것도 아니고 이겼죠, 지금 라인전을. 라인전 이겨가지고 되게 상황이 좋아요. 지금 한타 때 다리우스가 뭔가 해줘야 되는 정도? 이 차까지 오면은 저거는 자살행위라서 이 차까지 안 올 거예요. 아펠리오스도 top이고 지금 제이스도 bottom이 이 차까지 온다는 건 말이 안 돼. 근데 자르반이 왜 혼자 들어와? 이건 할만하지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 니달리 노플. 이거 가, 계속 가. 모르간 안, 안 무빙. 왜 안 가? 이거 유치하 쓴 거 좀 아쉬운데? 오케이, 쓰레쉬 노플. 쓰레쉬 노플, 니달리 노플. 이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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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오, 뭐야, 실화야? 야, 사일러스 사일러스.
솔탑다리우스님 한 개 감사합니다. 히히에.
야, 이거 던졌다. 다 잡았다. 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아쉽네. 아, 쓰레쉬도 내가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go go. Nice. 아, 이거 더블 킬인데 쓰레쉬 왜 죽었어? 저거 뭐 해준 거야? 아, 감자님.
발걸음 분색이 바뀌고 나서 템 애매해졌는데 템 어떻게 가나요?
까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트포를 갔잖아요. 트포를 간 이유는 제이스가 나와서 그래요. 제이스의 이제 제이스를 딱 떠올렸을 때 드는 생각, 여러분들.
존나 비벼.
딜만 가는 챔프잖아요. 탱, 탱커류 챔프가 아니잖아요. 탱커류 챔프가 아닐 때는 트포를 가요. 그리고 상대가 탱커류 챔프일 때는 심파자를 가요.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코어는 스테락을 가요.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스테락. 스테락을 안 갈 수가 없어요, 다리우스는. 잠시만요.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들. 어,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데, 어, 이거 던졌죠? 머리 찍어주고 깔끔하게 찍어주고, 이거 다음 거도 가고 싶은데 아, 안되겠네요. 이거 어쩔 수 없고 억제기를 깨는 게 좋겠죠, 우리?
아, 아깝다. 야, 다 걸렸다. 빼야돼, 빼야돼. 이거 빼야돼. 튀어야돼, 튀어야돼. 나는 뚜벅이란 말이야. 제 방송 찾아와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로히보이님 열 개 감사합니다. 히히에.
돌풍을 가야 돼요. 돌풍에다가 치명타 백 퍼센트 반여강 늑대 다리우스 있잖아. 농사꾼 다리우스 아시나요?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제 유튜브 영상에 올라간 농사꾼 다리우스, 장미칼 다리우스, 그런 템트리는 너무 많죠. 사슬 피해주고 평타. 아, 이거 플래시 이거 빼야 돼. 쓰레쉬가 어그로 핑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플래시가 없어서. 쓰레쉬 노플이야. 이 스킬 걸리면 좋아. 사슬 피해주고, 아, 초식 한번 써주고. 이거 플래시 온되면 좋을 텐데. 아, 플래시 오 초, 플래시 오 초, 이 초. 아, 너무 빨라 아펠리오스. 야, 근데 저거 쓰레쉬, 아, Q skill에 한 방에 죽네. 저거 궁 맞았어야 되는데, 오 스택 다시 연계됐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네. 조이 죽었어. 우리 유치어도 없고. 나 나 여기서 다리우스의 끝판왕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 좋은 끝판왕.
오피스님 네 개 감사합니다. 히히에.
평타 W Q 궁.
맛있다.
아, 이거 쏘면 어떡해. 야, 빼. 바로 빼. 바로 뒤. 이걸 이걸 막타를 치면 어떡해, 이 개간년아. 아, 선 넘네 진짜로. 다리우스 있는데 그거를 막타를 뺏어버린다고? 지금 용이 나오기 때문에 조이가 미드 라인을 정리하고 상대가 아마 그 정비를 하고 용 쪽으로 올 거예요. 이거를 제가 좀 끊어주면 좋을 텐데. 궁이 삼십 초. 되게 오랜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이거 나가면 죽어요, 저. 이거 이거 나가면 죽거든요. 오 스택 쌓아주고 일단 평타 못 때렸고 일단 빼. 그냥 빼. 어? 이러면 죽여야지. 어, 이러면 죽여. 아, 조이 나이스. 조이가 테러를 차단해줬죠.
저 비응신
King is back.
줘야지. 아, 킹스맨 그거 왕의 귀환 이, 어, 표현이 저는 좋긴 한데 솔직히 좀 부담스럽긴 해요. 어? <laughs> 왕의 귀환이야. 아, 근데 지금 아펠리오스가 엄청 잘 컸네요. 아펠리오스 플래시만 빼주면 내가 오 스택으로 그냥 한 번에 순삭할 수 있는데, 아, 이분은 다리우스 왕이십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기 다 있는 것 같은데? 제이스만 있네. 나이스. 아펠리오스 플래시 없나? 아우, 제이스 개간년아. 나 플래시 있어. 이스케 끌어주고 평타 W. 대가리. 아, 까비. 대가리 못 적었고. 아, 아펠리오스 반응이 좋은데. 가 임마, 가, 가, 가. 죽을래? 죽어 그냥. 아, 이걸 또 플래시를 쓰네. 죽을래? 이스킬 평타 W Q. 아이씨.
아니, 아, 할 게 없는데? 이 스킬 끌어주고 평타 W Q R 공. 나 가인인데? 가인이야 가인. 출혈 나이스. 일단은 깔끔하게 이겨주고요. 들어와라. 빨리 끝내줘. 어, 나이스. 이겼네요 여러분들. 아, 좋아요. 첫판 깔끔하게, 깔끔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케이디에이 좋게 이겼습니다. 아, 조이 줄게요. 조이 너무 잘했죠?
떡떠러럭떡떡님 열 개 감사합니다. 히히에.
일단 딜량은 사 등이네요. 지금 조이가 딜량 일 등이고 사 등이네. 다리우스가 십삼 킬 삼 대 육 어시인데 딜량이 사 등이에요.